맨디 놈이야? 아, 아니 얘는 무슨 취향이. 아니 일단 가보면 알아, 가보면 알아. 맨디가 누구니? 체육부에도 여자 있어요. 체육부에 치어리더 하는 여자가 맨디일 수도 있어. 야, 거봐! 맨디 맞네! 야, 야, 대박이다. 잠깐만, 쟤 어디서 많이 보낸대. 야, 어디서 많이 보낸대, 이거. 아! 아! 야, 왜 그래? 뒤지고 싶냐? 아이씨, 얼굴 가렸네, 이씨.
Keep trying. Maybe one day you'll get it. Oh my god, this is
어머, 땀냄새 대박이야! 옷 좀 갈아입으러 가야겠어! 어머, 그래?
Can't wait to get out of these clothes.
여자 기숙사로 들어가세요? <gasps> 놓치지 않을 거야.
Hi!
아, 자, 나 이런 사람 아닌데, 아, 진짜. 이놈의 꼴통 학교에서 내가 이런 미션을 하고 다녀야 된다니, 아. 진짜. 내 이미지 진짜 다 망가지겠네, 아. 여러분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로. 여자 기숙사로 가는 지름길이 여기였지? 좋아. 아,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아, 진짜 이런 거 하나도 안 궁금한데, 아. 아, 오늘도 한탕 해볼까? <clears throat> 오늘도 한탕 해볼까? 또 감시를 하고 있구만. 선생님의 감시를 하고 있으니까 선생님의 시선을 피해서 저 반대쪽 방인 것 같은데.
내 앞에 바로 방 말고 앞에 오른쪽 방. 내 앞에 오른쪽 방. 선생님 모십니다. 자, 저쪽 방 구경하실 때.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처음인데? 뭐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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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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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들어오신다.
Oh, your room is disgraceful. You will tidy it up first thing tomorrow morning.
나가! 뭐야, 여기 샤워실 아니야, 여기? 놀라지마.
Don't touch me, you perverted, twisted, sicko, peeping Tom, creepy son of a bitch.
난 귀신이란다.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야? 맨디, 너무 말이 심해. 뭐야? 이거 대놓고 가는 게 아니라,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는 걸, 아!
Trespassers are punished severely and unreasonably.
아, 젠장, 미션 놓쳤네! 야, 아쉬운 대로. 야, 됐다. 야, 이 정도면 됐냐? 야, 캔서 안녕? 아이, 선생님, 잠깐만요. <laughs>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거에 맞는 옷을 입어야지. 옷이 문제, 복장이 문제였어. 요거야. 닌자. 이런 거 할 때는 이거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됩니다. 특히 지금 잠 잘 때죠. 잠깐만. 미션 설마 끝났나? 취침. 내일을 위해. 나 생강. 야, 맨디 사진 찍어줄게. 맨디 사진 찍어줄게. 아무도 나를 못 봤을 거야. 전광석화 샹! 샹! 싱!
Pirate would love that shirt.
애들 사이를 이렇게 관통을 해도 모르지. 쉥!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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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도 엄청난 닌자구만. 나의 움직임을 보다니.
Hey.
He wouldn't be so bad.
쉥! 인터셉트 할라 했는데. 역시 체육부 애들이야. 나를 볼 줄이야. 오늘은 재밌는 미션을 하는 날. 내가 그 미션 꼭 성공시켜줄게. 아, 자, 컨셉질하기도 힘들다. 여러분, 저 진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Oh, Hopkins, good to see you.
알았어. 뭔 말인지 알았어. 나 부른 것만 해도 너의 의도를 파악해서 간다. 나만 믿어. 가자. 랄라라 랄라랄라라. 아, 세 장밖에 안 찍어. 아니. 자, 방금 제가 지나갔는데 아무도 몰랐죠? 자, 자세, 점프, 야! 오케이, 좋았어. 땀나지?
Keep trying. Maybe one day you'll get it. Oh my god, this is disgusting. I'll have to go change. Oh my god. Can't wait to get out of these clothes.
어머, 전혀는 자기 혼자 관리하려 그래. 맨디, 못 들어본 이름이군. 뭐야, 아까랑 가는 길이 다른데? 잘못 왔군. 야, 맨디 육상선수냐? 벌써 가. 치어리더가 아니라 육상선수였어. 아니, 그리고 여자 기숙사에, 대놓고 이런 낮에, 낮에. 아니, 아침이네, 10시. 10시에 기숙사를 돌아다니면서 감시를 해? 저 선생님도 뭔가 이상해. 자, 들어가 보자. <clears throat> 자, 아까 패턴 익숙해.
Is everything okay in there, girls?
자, 선생님 빨리 나오세요.
Everything okay in there, girls?
그래, 들어간 틈을 타서 지금이야. 들어가고 여기, 잠깐 들어가 있어요. 선생님 여기 오니까 잠깐 들어가 있어.
Is everything okay in there, girls?
안녕하세요, 선생님. 내가 어딘지 안 보이겠지.
Is everything okay in there, girls?
됐어. 사진을 찍으란 거지? 가까이 가지 말고. 보여? 뭐가 보여야 찍지. 이게 잘 찍은 사진이야?
Ah, much better. Now I'm ready to dazzle everyone with my charisma and popularity again.
오. 안녕, 난 뒤에 있지롱. 하나도 안 보이는 건 뭘 잘 찍은 사진이야.
This is much better.
어머머머.
I hope it doesn't make me smell like a nerd.
됐어. 다 찍었다. 안녕, 여자, <laughs> 뭘 인사하고서 지가 놀라. 어? 이제 참 이상한 여자네. Hi 해놓고 갑자기 소리 지르면, 내가 더 당황스럽다, 임마. 어이없네. 야, 맨디 사진 찍어왔다. 여기 있니? 그래, 여기 기다리고 있구나, 도서관에서.
I've got some nice pictures for you.
오, 봐봐, 봐봐.
Wait to see them.
물건 확인해봐.
Avid student of anatomy, you know.
아, 인체 구조에 관심이 많은 친구래요. 인체 구조에 관심이 많은 친구라서.
I always knew I could do it.
좋아. 너의 그 생물학적인 관심을 너 높게 사겠어. 다음번에도 혹시 부탁할 일 있으면 나한테 부탁하렴. 야, 수업 늦었다. 수업 늦었다. 뭐야, 수업 야외 수업이야? <clears throat> 뭐야, 수업 없어졌어. 수업 없어졌어. 너무 늦게 갔나봐.
아, 옷 갈아입고 걸 그랬나 이거? 옷 갈아입고. 미션 하나 더 받으러 갑시다. 비켜. 제발 좀 비켜. 빨간색은 따로 안 할게요. 빨간색. 빨간색 별은,
I better make a friend soon.
야, 너 맨디 아니야, 맨디? 맨디! 아니, 왜 나한테 시비야? 옷 이렇게 입었다고 다 시비 거네? 아니, 옷을 이렇게 입었을 뿐인데 애들이 가는 거마다 시비 거네, 이거? 여러분, 이래서 옷이 중요합니다. 옷 잘 입고 다니세요?
Oh, here he is, Mr. Big.
Oh, can't you just get lost?
Or help! We're trying to get out of here!
Come on, Muscles. We've not got long.
What are you talking about?
The jocks are coming to kill us! Oh, thanks to you and your sordid little picture.
왜? 왜 운동부 사진 찍어서?
You wanted them. You're the sicko.
Oh, a healthy interest in sexual matters is natural during puberty, bud.
그래.
That's why I was having those dreams. Anyway, this is not important right now. I am about to die! We all are!
까짓거 운동부 애들 잡으면 되지.
When are they coming? What about your famous defense system?
Oh, it's broken, okay?
Can't you fix it?
I need a bit of time. We have no time. We're dead! Dead! I love you, my friends!
Look, you fix it, I'll hold up the jocks. Now where's that gun thing?
무슨 전쟁 보는 줄 알았네.
Get out here, you sickos!
We're coming in, you dork!
We're coming to get you!
We're ready for you, nerds!
Doomed! These feelings are natural, and I'm about to die for them!
내가 간다. 나는 닌자건.
Just go fix the defense system and I'll take care of the goons.
Come on, you wimps!
야, 그래, 총 멋있다.
Get out here, sickos!
내가 갔다 올게, 얘들아. 가만히 있어, 언니. 바리케이트로 가세요. 바리케이트?
To the barricade!
가자, 얘들아! Go, go, go! A side! A side! 아, 뭐야, 바리케이트 넘어왔잖아, 이거. 오케이. 여기야, 여기서.
The outer barricade has been breached!
빵!
Fall back!
빵! 천문대 돌아가라고? 도망가, 도망가! 호주하라!
Jimmy, get to the spud cannon! It's our last chance!
알았어, 감자포, 감자포, 오케이, 간다!
감자포. 내가 보스니까. 장전!
Hold them back with a barrage of potatoes, Jimmy!
들어와, 들어와. 뚜뚜뚜뚜 다다다다 뚜. 아프지 애가들아? 아프지? 와봐 와봐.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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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절대 못 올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거기 일로와. 궁디팡팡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구방망이 들고 뭐, 나는 감자다 임마. 야구방망이 들고 뭐 하려고? 하이바 쓰고 뭐 하려고? 방망이 들고 뭐 하려고? 오지도 마. 오지마 오지마. 별것도 아닌 게. 예. 별것도 아니구만. 와, 감자포 짱 좋아. 두닥닥 두닥닥 두닥닥. 됐어. 이 정도 혼내줬으면 됐어.
Hey, Jimmy. I've had a brilliant idea. Another one. Many are called, but few are chosen. Luckily for you, I've chosen you to help me carry out this little masterpiece.
뭔데? 뭔데 말해봐.
My finest work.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lunatic?
I'm talking about what we're always talking about, amigo. About bullying the bullies.
불량배들 괴롭히기.
About my favorite dish, revenge.
Revenge? Against who?
Who do you think? The football team. Those overdeveloped, underbrained lords of our little manor. Reduced to a bunch of sniveling wretches, bowing down to my...
You mean our?
내가 해야 되는 건가? 미션이 근데 멋진 옷차림인데?
I meant our superiority. Us ruling like gentlemen over the peasants.
저 닮았다고요, 얘가?
Us?
Us? Yes. You ruling, of course. Me offering some sage advice. Doing all the thinking, that sort of thing. Merlin to your King Arthur.
Whatever. What's the plan?
저는 저렇지 않습니다.
Well, first, we need you to get the school mascot costume.
And how do you suggest I do that?
Well, go follow them. Wait for us to distract the gorillas. Go! While we still have hope!
풋볼 경기장으로 가서 마스코트를 약 올리세요. 저 소, 저 버팔로 소 같은 마스코트.
Ooh, that
어? 맨디? 어머머머머머머!
Only a matter of time now.
얘 마스코트, 얘를 처리하라 이건가?
Leave me alone, jerk!
야, 왜 도망만 가, 얘. 체육부 맞아?
Maybe next time I'm gonna make you hurt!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Are any of you hotties? Stop that!
야, 너 야구방망이 좀 줘봐.
This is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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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때려잡기! 소 때려잡기! 소 때려잡기! 소 때려잡기!
You! What are you doing to our whipping boy? Nobody beats the mascot but the jocks. I'm gonna pummel you. You don't deserve it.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You're messing with the wrong mascot. Come on then.
덤벼. 나도 빨강색 옷이다.
I hate you, Hopkins.
어쭈, 어쭈? 야, 솔직히 뿔은 오바지. 어, 발차기! 어! 어! 야, 급소는 어쭈, 야, 춤춰?
I can't be
One, two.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I want to kill you.
One, two. One, two. One, two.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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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이건 안 쓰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일로 와. 감자 맛 좀 보자.